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건강한 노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노인병증후군의 핵심 증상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노인병증후군은 노인들이 갑자기 보이는 애매한 증상들을 말합니다. 이는 새로운 질병이 생겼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노인병증후군 증상 소개. 기운이 없다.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자주 넘어진다. 균형 감각이 약해진다면 뇌졸중이나 신경계 이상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변 대변 실수. 인지기능 문제를 의심해봐야 합니다. 식욕저하. 영양 부족으로 면역력까지 위험합니다. 수면장애. 너무 많이 자거나 못 자면 뇌기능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. 갑작스러운 정신변화. 헛소리나 혼란 증상은 치매나 감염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움직이기 싫어함. 단순한 무기력이 아니라 근감소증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일상생활 기능 저하. 옷 입기, 화장실 가기 힘들다면 병원 검진이 필요합니다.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다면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노인은 일반적인 증상보다 애매한 증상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노인병 전문 진료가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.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